이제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원두를 구입해 직접 커피를 내려 마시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배송되는 쿠팡이나 가까운 마트에서 원두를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근데 애초에 맛있고 훌륭한 커피 원두는 거기에 없어요. 직접 커피를 내려 마셔도 생각보다 커피 풍미가 오래가지 않는다고 느낀 적 없으신가요? 아니면 비싸고 좋은 원두라고 구입했는데 왜 커피에서 신맛, 쓴맛 또는 탄맛이 느껴지는 걸까요? 문제는 원두도 원두이지만 팔리는 구조 때문이에요. 마트의 대형 브랜드 커피나 쿠팡은 맛으로 커피를 파는 게 아니라 빠른 대량 생산과 소비기한 안에 재고 처리를 위해 판매를 해요. 저도 직접 로스팅한 원두들을 대형마트나 쿠팡에 납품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커피 유통의 모든 과정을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저가 생두를 사용하고 재고 커피를 여러분이 구매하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추가적으로 그러면 어디서 어떤 커피 원두를 구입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먹는 햅쌀이 더 신선하고 맛있다는 걸 알고 있듯이 커피 원두도 우리가 농작물을 대하듯이 생각해야 해요. 커피가 맛이 시거나 쓰거나 탄맛이 느껴지는 건 커피 생두 가공 과정과 유통 과정에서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포장지에 적힌 cupping notes나 원두 설명을 읽어서 구입해도 그렇게 설명된 맛이 잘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대형 유통회사에서 판매되는 원두는 이미 커피의 풍미를 잃고 포장만 잘 된 값싸고 빠르게 로스팅된 원두예요. 그럼 왜 쿠팡이나 대형마트에서 커피 원두를 구매하면 안 될까요? 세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대량 생산, 대량 보관, 그리고 산패입니다. 대량으로 만들고 유통하게 되면 생산자 입장에서 순이익을 더 남기지만 소비자 관점에서 좋은 점은 하나도 없어요. 불량 생두를 꼼꼼히 선별하기가 어렵고 아무리 보관을 잘해도 산패 노출에 취약합니다. 또한 쿠팡이나 대형마트의 납품 일자를 맞추기 위해 미리 대량의 원두를 강한 불로 빠르게 볶고 포장해 두어야 해요. 저도 커피 원두를 큰 수량으로 납품할 때는 상품 진열대가 아닌 직접 물류창고로 납품을 했어요. 그렇게 납품된 원두는 다시 전국의 마트나 물류창고로 나누어 배송되고요. 그런 다음 마침내 소비자들이 구매할 때까지 기약 없이 보관되어 있다가 고객들이 구매를 하게 돼요. 원두 로스팅부터 소비자가 커피를 내려 마실 때까지의 기간은 알 수 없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대부분의 상품들은 로스팅 날짜 대신 소비기한만 잘 보이게 표시되어 있는 거예요. 코스트코나 스타벅스에서 원두 포장지를 확인해 보세요. 소비기한만 표시되어 있던가 생산일자는 적혀있지 않거나 작게 숨어 있어요. 두 번째는 쿠팡이나 마트에 납품하는 원두는 대부분 강하게 로스팅하는 강배전 방식을 빠르게 가공해요. 대량으로 생산하면서 불량 원두를 선별할 수 없고 보관 중 곰팡이가 생긴 생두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야지 강한 불 로스팅으로 결점두와 곰팡이가 생긴 생두에서 느껴지는 불쾌한 향과 맛을 강하게 볶은 쓴맛 커피로 덮어버릴 수 있어요. 커피에서 탄맛이 느껴지는 이유도 이런 로스팅 방식 때문에 발생된 거예요. 뿐만 아니라 빠르게 로스팅된 생두는 원두 안쪽까지 열이 전달되지 않아 골고루 로스팅이 되지 않는데요. 그때 원두에서 나오는 클로로겐산, 퀸산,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과도하게 남아 시고 떫은 맛이 강하게 남아요.
결국에는 정성 없이 빠르게 로스팅된 원두는 탄맛, 쓴맛, 신맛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세 번째로는 브랜드와 이미지 마케팅을 중심으로 대중으로 알려지기 때문이에요. 커피의 맛보다는 브랜드 감성으로만 포장된 커피인 거예요. 실제로 대부분의 커피 원두 소비자들은 어떤 원두를 어디서 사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감성 마케팅이 잘 된 스타벅스, 블루보틀 또는 풀바셋 같은 브랜드의 커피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아무리 대형 브랜드들의 커피 원두를 잘 관리하고 로스팅한다고 홍보해도 위에 설명한 유통과정과 생산과정을 피해갈 수는 없어요. 수요가 많아서 어쩔 수 없기도 하고요. 그럼 어떤 원두의 커피를 마셔야 할까요? 먼저 소량으로 관리되고 로스팅되는 원두를 구매하셔야 돼요. 가까운 로스터리 카페나 로스터리 온라인 매장에 있는 원두들은 좀 더 결점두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당일 로스팅된 원두를 구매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꼭 포장지의 소비기한보다는 로스팅 일자가 적힌 원두를 구매하셔야 해요. 다음으로는 제품 설명에 산지, 품종, 가공 방식이 적혀 있는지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대부분 품질이 낮고 고카페인의 위험이 있는 로부스타 원두는 피하고 고지대에서 재배된 백 퍼센트 아라비카 원두인지 확인해보세요. 아라비카 품종은 생산은 까다롭지만 풍미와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건강에도 좋아요. 가격도 로부스타보다 최소 세 배 이상 비싸지만 직접 커피를 내려 마실 경우 스타벅스보다 한 잔당 가격은 훨씬 저렴해요. 마지막으로 소량 생산 로스터리는 생두를 천천히 낮은 온도로 로스팅하는 슬로우 로스팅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어요. 저온으로 천천히 로스팅하면 완성하기까지는 오래 걸리지만 원두 속까지 골고루 익어서 떫고 신 맛을 줄일 수 있어요. 또한 원두 표면을 태우지 않아서 커피에서 느껴지는 탄맛도 없어지게 되고요. 그럼 어디서 이런 커피 원두를 찾을 수 있을까요? 가까운 로스터리 카페나 로스터리에서 위의 조건에 해당하는 원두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어떤 생두를 사용하는지도 알 수 있고 어떻게 로스팅되는지도 물어보거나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다양한 로스터리 카페를 가보고 물어봐도 위에 설명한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원두는 찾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평범한 카페에서 그런 좋은 원두를 팔기에는 커피 원가가 너무 비싸져서 카페 운영하면서 비용 충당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좋은 원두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런 원두는 유통되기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빠르게 만들어지고 싸게 팔아야 하니까요. 주변 로스터리 카페나 로스터리 온라인 매장에서도 좋은 원두를 찾지 못하셨다면 제가 설명해드린 기준들이 해당되는 커피가 왜 탄맛, 쓴맛, 신맛이 없고 어디서 바로 찾을 수 있는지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소비기한이 아니라 로스팅 날짜 기준으로, 풍미를 태운 게 아니라 천천히 볶아낸 좋은 생두로 만들어 속도 편한 커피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커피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